경기도 남양주시.
안녕하세요.
엉덩이가 부실해 고민이라는 김옥조 씨. 키 백오십팔 센티미터에 육십 킬로그램. 한눈에 봐도 상체에 비해 엉덩이와 하체가 좀 부실해 보이는데요.
제가 젊었을 때는 오리궁둥이 소리를 들을 정도였는데 평생 앉아서 일을 해서 사십 대 후반부터는 엉덩이가 납작해지더라고요.
한평생 세탁소를 운영하며 앉아서 작업을 하다 보니 엉덩이와 하체가 부실해지는 것이 느껴졌다고요. 심지어 오십 대 때는 척추 측만증에 걸려 극심한 통증이 몰려왔고 수술 대신 꾸준히 운동을 하며 이것을 극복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던 중 올해 척추가 골절돼 골시멘트 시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시술 후에는 통증이 없어지고 잘 걸어 다닐 수 있게 됐지만 또 다른 고민이 생겼다고요.
약을 먹어서 그런지 식욕이 점점 떨어져요. 근육을 키우려면 고기로 단백질도 먹어줘야 할 텐데 고기를 안 좋아해서 힘들더라고요.
입맛은 자꾸만 떨어져 음식을 짜게 먹는 습관이 생겼고 고기 없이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한다고요. 또한 시술 후에는 걷기 외에 다른 운동을 못해 하체 근육이 약해져 고민이라고 하는데요. 김옥조 씨의 고민 증상 첫 번째, 오래 앉아있는 게 힘들다. 뼈가 배기면서 엉덩이가 욱신거린다고요. 고민 증상 두 번째, 앉을 때마다 엉덩이에서 뼈 소리가 난다. 그 때문에 방석은 필수라고 합니다. 고민 증상 세 번째, 계단을 내려갈 때면 다리가 비틀거린다. 때문에 손잡이를 꼭 붙잡아야 한다는데요.
갈수록 엉덩이랑 하체가 약해지는 게 느껴져서 정말 걱정이네요. 엉덩이가 약해지면 나중에 크게 넘어지기도 한다는데 척추가 안 좋아질까 봐 무리하게 운동도 못하겠고 정말 고민이에요.
네, 칠십일 세 여성이시고 세탁소 일하시다 보니 계속 앉아 계셨고요. 척추골절 때문에 하체가 굉장히 약해진 상태입니다.
아이고.
어, 저기 남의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걱정도 되고요. 어떻게 보셨어요?
뭐 전형적인 엉덩이 부실입니다. 지금 계속 배긴다고 얘기하셨는데요.
네.
엉덩이가 이렇게 사람 몸을 세우는 역할뿐 아니라 방석 역할도 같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서 줄어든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음.
음.
일정 부분 이상 줄어들기 전까지 몰라요. 근데 어느 순간에선가 저렇게 어이구 엉덩이가 왜 이렇게 배기지? 저 상황이 되면 벌써 많이 진행이 된, 된, 된 상태니까 좋지 않은 거죠.
어, 근데 사례자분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네.
무거운 걸 들다가 척추 골절을 당했다. 음. 이게 실제로 엉덩이 근육이 약해져서 이런 원인도 있을까요, 윤승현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엉덩이와 척추 근육의 약화는 척추 측만증과 척추 골절과 밀접한 관련이 있거든요.
척추와 엉덩이 근육, 척추 주변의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척추를 딱 잡아줘야지만 척추의 불안, 불필요한 움직임이 음. 적게 생기고 퇴행성 변화가 안 생기는데 이걸 못 잡아주게 되면 척추의 디스크라든가 아니면 후방관절에 퇴행성 변화가 생겨서 척추가 이렇게 옆으로 휘는 척추 측만증, 노인성 척추 측만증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척추 근육이 척추뼈를 보호하고 엉덩이 근육과 함께 척추뼈를 보호해주는데 엉덩이 근육이 약화가 되면 골다공증 생길 수 있고요. 골다공증은 척추 골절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아까 사례자분 화면을 유심히 보니까는 이유가 있었어요. 예. 네. 서태후 씨 눈치챘어요?
저는 이미 챘죠.
오!
그래요?
예.
예. 보니까 네, 이게 부족한 거야.
아, 저랑 똑같은 생각하셨네요.
그쵸? <laughs> 예, 맞아요.
이게 무엇이냐? 제가 봤을 때 정답은 운동이 부족해서입니다.
네.
아유,
<laughs> 아,
아,
운동이 부족해서.
운동.
그것도 맞긴 맞는데 달로 갔, 다른 데로 갔어요,
맞는데?
다른 생각하셨어요?
지금. <laughs> 지금 보니까 고기도 안 드시죠?
어.
또 그나마 먹는 양도 적으시죠? 또 짜게 드시잖아.
예.
어.
이런 것들이 아마 엉덩이 근육이 좀 부실하게 되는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
아, 식사.
어떻습니까? 예.
네, 맞습니다. 이 먹는 식습관은 정말 이 근육이 빠지는 거에 큰 역할을 담당을 하는데요. 지금 사례자분 같은 경우에 엉덩이 근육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려고 그러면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재료가 바로 단백질, 고기입니다. 고기 안 드신다 그랬잖아요.
음.
재료가 없어요. 채소 많이 드신다 그랬잖아요. 채소는 아무리 많이 먹어봐야 근육으로 바뀌지를 음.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에서 두 번, 두 가지 제일 단백질이 많이 필요한 시기가 있는데 하나는 몸이 막 불어나야 되는 청소년 시기고요. 두 번째는 이 근육이 막 빠지기 시작하는 노년기예요. 근데 저분 고기 안 드시는 거 정말 심각한 문제고요.
아.
채소 같은 경우에는 몸에 나쁘진 않지만 근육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아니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지금 짭짤하게 드신다고 했는데요. 이게 소금을 많이 섭취를 하게 되면은 레날레이스라고 하는 호르몬이 좀 이제 이게 줄어들면서 결국은 이게 근육을 합성하는 데 좀 크게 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 뭐 우리나라랑 식습관 비슷하, 비슷하잖아요. 일본에서 이제 연구를 해봤는데 그냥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짜게 먹으나 싱겁게 먹으나 비슷했는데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같은 경우에는 소금을 많이 섭취를 하게 되면 현저하게 근육이 적게 되는 거를 발견을 했습니다.
네, 그 화면에 사례자도 어, 미리 알았다면 하고 좀 후회하고 계신데 늘 깔고 있다 보니까 이 엉덩이가 가출할 거란 생각을 못 하잖아요. 혹시라도 가출할 듯한 신호가 온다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을까요?
네, 제가 내용 정리한 화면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엉덩이에는요, 여러 가지 역할이 있는데요. 처음에 엉덩이 근육이 부실해지기 시작하면 의자에 앉을 때 벌써 엉덩이가 아프기 시작합니다. 오 분도 안 됐는데 막 아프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바지를 양껏 이렇게 올려 입어도 아무리 올려 입어도 엉덩이가 티가 나지 않아요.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고, 세 번째는 엉덩이와 연결된 허리, 무릎, 이렇게 발목까지도 이렇게 통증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위험 신호입니다.
음.
뭐냐면 일직선으로 걸으려고 해도 골반이나 엉덩이 근육이 마땅치 않으면, 부실하면 이렇게 비틀거리게 되게 되고요. 그리고 내가 나중에 계단을 내려갈 때 난간이 있어야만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정말 빨간불, 위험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쯤에서 엉덩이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 오엑스 퀴즈로 풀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네, 엉덩이는 크면 클수록 좋다인데요.
아, 어, 이거는
옛날에 드라마에서 이렇게 네, 며느리 고를 때 <laughs> 많이 들었던 멘트 같아요. 오엑스 퀴즈.
아, 그것도 뭐 전 들어봤지만 전 좀 다른 의미에서.
네.
예.
왜냐면 저희가 오늘 초반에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몸의 에어백이다.
음.
아.
에어백이 크면 클수록 높은 데서 좀 추락을 하더라도 좀 잡아주지
네.
어.
않을까
어, 어,
예.
싶어서.
일리가 있다.
오.
에어백이 큰데 불량일 수도 있어요.
어?
어, 세상에.
<laughs>
오.
아.
저희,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엉덩이는 좀 체구에 비해서 큰데 좀 부실하더라고요. 이게 근육이 아니라 지방이더라고요. <laughs> 네.
어.
제 생각에는 이게 내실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답은 X입니다.
저 봐요.
네.
<laughs>
<laughs> 네, 왜냐하면 엉덩이가 근육으로 구성이 돼 있는가, 지방으로 구성이 돼 있는가 이 차이인데요. 아무리 큰, 어, 크고 단단한 엉덩이라도 지방의 구성량이 더 많게 되면 제 역할을 잘 못하고요. 엉덩이가 작다 하더라도 알차게 근육으로 채워져 있다면 하체 근육이나 무릎 주변의 근육을 빨리 발달시키고 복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성의 경우 있잖아요. 이렇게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기 시작하면 복부 압력 조절이 잘 안 되면서 자궁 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그리고 약간 변비 같은 것도 생길 수 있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꾸 운동을 하셔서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어, 두 번째 문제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함께 확인해 볼게요. 푹 꺼지는 엉덩이, 지방이 빠지는 거다, 근육이 빠지는 거다. 아, 이게 뭘까요?
자, 이거는
네.
어.
백 퍼센트 근육이 빠지는 겁니다.
어.
왜냐면 근육이 만들긴 어려워도 손실되는 건 되게 쉽다고 제가 배웠어요.
오.
예. 근데 말이죠. 이게 제 생각에 함정이 있어요. 이게 지방이 나이 안 들어보셔서 모르는 것 같아요. 나이 들면 얼굴도 지방이 쫙 빠져요.
그래요?
엉덩이도 지방이 빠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예.
정답 뭐예요?
지방이 빠집니다.
네, 정답은 두 분 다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아.
첫 번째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폐경기 이후에 호르몬 균형이 바뀌기 때문에 몸이 남성 체형으로 바뀌어요.
음.
그러면서 이제 가슴이라든지 엉덩이라든지 이런 데도 지방이 빠져나가면서 먼저 엉덩이가 줄어듭니다. 근데 남성이나 여성이나 나이가 들면서 점점 안 움직이기 때문에 근육도 역시 조금씩 줄어들어요.
음.
그러면 이제 우리 베개 안에 베개솜 빠져나가게 되면 베개가 움푹 꺼지듯이 엉덩이가 움푹 꺼지게 되는 겁니다.
네, 이게 참 옆모습이 점점 자신이 없어져요.
오.
나이 들면서 가슴도 꺼지고 엉덩이도 꺼지고 평면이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서글픕니다. 자, 그다음 오엑스 퀴즈 보겠습니다. 주세요. 자, 나이 들면 숨만 쉬어도 엉덩이 근육이 빠진다.
아, 이거는 그냥 제가 X를 들고 싶네요. 왜냐면은 그냥 숨만 쉬어도 빠지는 건 제 통장 잔고로 만족을 하고 싶어서 X로 들고 싶네요.
아이고, 아이고.
맞아요. 이거 그러면 나이 들면 뭐 숨도 쉬지 말라고요?
그러게요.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윤 교수님.
네.
네, 정답은 안타깝게도 오입니다.
어머,
네.
세상에!
어이구 세상에.
네.
청천벽력.
숨 쉬는 게 잘못은 아니죠. 근데 이제 그만큼 엉덩이 근육이 잘 빠진다는 의미고요.
네.
네, 삼십 대 초반에 엉덩이 근육은 최고였다가 점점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빠집니다.
아.
그래서 육십, 칠십 세 전에는 일 년에 십오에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하고요. 저 그림 보시면 저 빨갛게 된 부분이 근육 있는 부분이에요.
네.
삼십오 세는 굉장히 많다가 옆에 노란색 부분이 어, 이제 지방인 부분인데,
어머.
어,
예,
지방, 예.
세상에.
오십오 세가 되면 지방이 훨씬 늘었고요. 그렇죠?
어.
팔십오 세가 되면 이제 뭐 근육 반, 지방, 지방 반 이쯤 될 정도로 나이가 들면 굉장히 근육이 빨리 감소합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그래서 육십오 세 이상, 현재 육십오 세 이상 성인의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가 근감소증이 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굉장히 흔한 거고요. 활동을 줄이고 이제 운동을 안 하게 되면 안 그래도 근육이 잘 빠지는데 어, 근감소가 빠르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이제 꾸준하게 해주셔야 되겠죠.
예. 엉덩이 퀴즈 계속 풀어보고 있는데요. 다음 문제 바로 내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어 자꾸 넘어지는 것은 엉덩이 부실 때문이다. 오엑스.
이거는 옵니다. 엉덩이가 넘어지려는 걸 좀 잡아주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한번 넘어져 볼게요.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저도 잘 안 넘어져요. 예. 양쪽에서 엉덩이가 이렇게 좀 딱 균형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엉덩이가 무거운 대신에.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네.
네, 정답은 예, 오입니다.
와.
네, 네, 잘 맞추셨고요. 네, 어, 서 있을 때 이제 다리와, 다리와 척추를 딱 잡아주는 게 엉덩이 근육인데 이 근육이 없으면 우리가 돌부리를 지나든지 아니면 문턱을 지날 때 툭 건드리게 되면 확 넘어지게 됩니다. 근육이 있게 되면 균형을 잘 잡아서, 어, 넘어지지 않게 되고요. 또 이 근육이 있으면 혹시 넘어진다 하더라도 부상의 위험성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엉덩이 퀴즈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오리 엉덩이는 건강한 엉덩이다 나왔는데요.
네.
오, 이거는 예, 일단 뭐 동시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자, 자, 우리 한번 동시에 한번 가볼까요? 하나, 둘, 셋.
자, 정답.
아유, 안 맞네. <laughs>
아니, 오리 엉덩이가 뭐 이게 좋은 거니까 많이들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네. 아유, 제가 오리 엉덩이 사례자 아닙니까?
아.
이게 오리 엉덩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뭐 다 저 아플 때 아프고 무릎 아프고 다 아프더라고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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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내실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정답이 뭔가요?
네.
네, 정답은 바로 O입니다.
어.
어, 좋은 거예요?
그럼요.
미국에서는 사실 오리, 오리 엉덩이 상당히 좋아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호불호가 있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것 같거든요. 일단 엉덩이가 오리 엉덩이처럼 나오려고 그러면 지방과 근육이 다 많아야 되는데 엉덩이에 있는 지방은 그렇게 피하 지방으로서 나쁜 지방이 아니에요. 오히려 쿠션 역할을 담당하니까 오히려 좋은 지방에 가깝고요. 근육은 당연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요. 그다음에 중요한 거는 엉덩이가 툭 튀어나와서 처지지 않으려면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 이런 연부 조직 같은 거, 피부 같은 거, 탄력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 세 가지가 다 있는 오리 엉덩이는 건강한 엉덩이입니다.
야.
네.